끓는 물, 그 다음에 증기, 갑자기 쏟아져 나오는 증기에 의해서 우리 아이들 화상을 입기 굉장히 쉬운데요. 화상을 입게 되면 제일 처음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선 우리 아이를 가장 가까운 수돗가로 데려갑니다. 데려가서 수돗가에서 중간 정도의 세기와 약간 차가운 정도의 물을 들어서 아이가 화상을 입은 부위를 충분히 흐르는 물에 열기를 식혀줘야 합니다. 열기를 식혀주는 시간은요, 최소한 10분 정도는 이렇게 열기를 식혀주어야 하는데요. 이렇게 충분히 열기를 흐르는 물에 식혀줬다면 다음으로 저희 닥터대디 구급함에 준비되어 있는 멸균 거즈를 꺼내 차가운 물에 충분히 적신 후 상처를 입은 부위에 거즈를 덮은 후에 붕대로 거즈를 고정한 이후 안전하고 빠르게 응급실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이동 중에 아이가 많이 아파한다면 보관하고 계시던 해열진통소염제를 아기의 용량에 맞춰서 먹이고 응급실로 이동을 해도 좋습니다.